네, 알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거룩한 주일, 한 주일의 시작을 어, 예배로, 귀한 예배로 시작하였고, 오늘 또 어, 주님 말씀 읽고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성경 말씀 읽을 때 주님 어, 새롭게 깨달아지게 하시고 조금 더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축복하시며 하나님 집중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읽어요?
죄송해요. 읽겠습니다. 네, 십삼 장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읽겠습니다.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하십시오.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하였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되 여러분도 함께 갇혀 있는 심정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도 몸이 있는 사람이니 학대받는 사람들을 생각해 주십시오. 모두 혼인을 귀하게 여겨야 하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없이 살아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겨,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댈 수 있으랴? 여러분의 지도자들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셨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죽었는지를 살펴보고 그 믿음을 본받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언제나 오늘이나 영원히 한결같은 분이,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여러 가지 이상한 교훈에 끌려다니지 마십시오. 음식 규정을 지키는 것으로 마음이 튼튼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튼튼해지는 것이 좋습니다. 음식 규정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은 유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는 한 제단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교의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은 우리의 이 제단에 놓은 제물을 먹을 권리가 없습니다. 유대교의 제사의식에서 대제사장은 속죄, 속죄제물을 드리려고 짐승의 피를 진성, 지성소에 가지고 들어가고 그 몸은 진영 밖에서 태워버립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도 자기의 피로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러함으로 우리도 진영 밖으로 나가 그에게로 나가, 나아가서 그가 겪으신 치욕을 짊어집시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 땅 위에 영원한 도시가 없고 우리는 장차 올 도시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끊임없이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드립시다. 이것은 곧 그의 이름을 고백하는 입술의 열매입니다. 선을 행함과 가진 것을 나눠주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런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여러분의 지도자들의 말을 고치, 고지 들고 그들에게 복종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의 영혼을 지키는 사람들이요, 이 일을 장차 하나님께 보고드릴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 일을 하게 하고 탄식하면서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들이 탄식하면서 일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는 양심에 거리끼는 것이 한 점도 없다고 확신합니다. 모든 일에 바르게 처신하려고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좀 더 속히 돌아가게 되도록 기도하여 주시기를 더욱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영원한 언약의 피를 흘려서 양들의 위대한 목자가 되신 우리 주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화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온갖 좋은 일에 어울리게 다듬, 다듬질해 주셔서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자기가 기뻐하시는 바를 이루시기를 빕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영광이 영원 무궁히 있기를 빕니다. 아멘. 형제자매 여러분, 부디 이 권면의 말을 받아들이기를 권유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짤막하게 썼습니다. 우리 형제 디모데가 풀려나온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여러분을 만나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지도자와 성도에게 문안하여 주십시오. 이탈리아에서 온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가 있기를 빕니다. 히브리서 끝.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야고보가 세계에 흩어져 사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을 드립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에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아낌없이 주시고 나무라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리하면 받을 것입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말고 믿고 구해야 합니다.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람에 밀려서 출렁이는 바다 물결과 같습니다. 그런 사람은 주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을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요 그의 모든 행동에는 안정이 없습니다. 비천한 신도는 자기가 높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자기가 낮아지게 된 것을 자랑하십시오. 부자는 풀의 꽃과 같이 사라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해가 떠서 뜨거운 열을 뿜으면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져서 그 아름다운 모습은 사라집니다. 이와 같이 부다, 부자도 자기 일에 골몰하는 동안에 시들어 버립니다.
시험을 견디어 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의 참됨이 인증, 입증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된 것입니다. 시험을 당할 때에 아무도 내게 하나님께 시험을 당하고 있다 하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악에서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고 또 시험하시지도 않, 않으십니다. 사람이 시험을 당하는 것은 각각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서 꿰매 빠지기 때문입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온갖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은사는 위에서 곧 빛들의 지으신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옵니다. 아버지께는 이러저러한 변함이나 회전하는 그림자가 없으십니다. 그는 뜻을 정하셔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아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우리를 피조물 가운데 첫 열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잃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시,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어, 히브리서 마지막 장하고 야고보서 일 장을 어, 같이 읽었는데 잠깐 읽은 말씀 중에 어, 체크했던 말씀들 다시 한 번만 어, 다시 묵상해 봅시다.
시간이 좀 짧았는데 다 한번 조금 체크해봤죠? 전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먼저 읽을 때 이렇게 체크를 해놓고 나중에 묵상할 때 그걸 어, 중심으로 해서 묵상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재성이 십삼 장하고 일 절 중에서 혹시 같이 나눌 수 있는 말씀 있을까?
제 생각엔 그 하은이부터 얘기한다고 제가 생각합니다.
은정아,
은정이?
아니 은정아, 은진이는 왜 안 들어왔어?
네? 모르겠어요.
어, <laughs> 기억하겠다고 얘기해줘. <laughs> 하은아, 혹시 말, 나눌 말씀 있을까?
저 십삼 장 육 절이요.
정하은? 음, 십삼 장 육 절, 어, 한번 읽어줘봐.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댈 수 있으랴.
음, 아멘.
아멘.
이런 마음, 이런 믿음이 하은이한테도 어, 있기를 어, 축복합니다.
아멘.
음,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어, 마음들 그리고 이런 믿음들이 생기기를 어, 축복합니다. 혹시 재성이 또 이제 다른 그 재성이 좀 시간 더 줄까?
음.
아, 네, 저 정했어요.
음,
그 뭐냐면 어 십삼 장의 오 절에
없다고 해.
오 절.
십삼 장의 오 절?
자, 여러분도 다 함께 이제 읽어보시죠. 돈을 사랑함이 없이 살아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해야 합니다.
음, 읽으라고.
맞는 말이지도.
음. 아, 돈을 사랑함이 없이 살아야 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을 만족해야 합니다.
읽었어요.
아멘.
네. 음. 왜 이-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못해? 재성이는?
아, 저는 이제 제 사실 제 지갑에 지금 사천 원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계속 만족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사천 원으로 많은 걸 살 수 있잖아요.
아멘.
음,
아멘.
이제 그것만 생각하고 이제 좀 긍정적으로 요즘 생각하고 있어요.
음, 만족하고 살고 그러면 참 지금은 사천 원 있지만 아마 조금 더 크면 사만 원 있고 사십만 원 있고 그렇게 할 거야.
아멘.
우리 어, 시간이 어, 조금 있으니까 우리 한 친구만 더 나눠줘 볼까요? 우리 예림이 혹시 독서실이니? 어, 그런가 봐. 예림이가. 선우 독서실? 음, 그렇구나. 그래요.
은정이요.
네? 아, 은정이.
은,
은정이 책 받았으니까 기념으로 한번 나눠봐. 은정이 어디 갔어?
은정이 있어요.
네.
어, 어,
저는 십삼 장에 어, 사 절이랑 오 절이요.
음, 음, 음. 한번 나눠줘 볼까?
읽어요.
음,
모두 혼인을 귀하게 여겨야 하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음,
음행하는 자와 간음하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음, 음, 음,
어, 이거는요, 주변 애들이 좀, 어, 잠자리를 더럽히는 것 같아서
어,
기억에 남았고, 오 절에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라고 한 게 감동 먹었어요.
음, 음, 음. <laughs> 감동 먹었어?
아멘.
아, 그래요. 어, 솔직히 이렇게 그 나눠줘서 너무 고맙고, 어, 이 혼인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 어, 스킨십이나 성관계에 대해서는, 어, 항상, 어, 나눌 얘기가 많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회가 되면 중간중간에 여러분하고 솔직하게 그렇게 한번 말씀 가지고 나눴으면 하는 바람이고, 어, 그 내가 깜짝깜짝 놀라는 게 우리 어렸을 때는 어, 우리 어렸을 때는 되게 그 정말 야하다고 생각하는 책들이 그냥 무슨 수영복을 입은 비키니를 입은 그런 사진이 되게 야하다 생각을 했었거든. 근데 어느 날 내가 문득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남, 남자들 너무 버스 눈여겨서 보지 말아라. 어? 버스, <laughs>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 거기에 버스 옆에 있는 그 붙이는 거 있잖아. 그 뭐라고 하지? 시트지? 시트지, 광고 시트지를 보는데 거기에 이제 란제리를 입은 여자 전신 그게 붙어 있는 거야. 나는 그 어렸을 때는 어 그게 정말 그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정말 야한 뭐 그런 잡지책에나 있을 법한 그런 거였는데 그걸 보면서 아, 세상이 많이 변했다라는 생각과 더불어서 아, 이게 많이 노출이 돼 있구나. 노출, 노출이라기보다는 성경적으로 좀 어, 우리 어린 친구들 그리고 어려서부터 성경의 말씀, 그래서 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성의 문제 그리고 결혼의 문제 그리고 우리가 교제의 문제 이것들도 솔직하게 친구들하고 같이 깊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던 기억이 나요. 어, 우리 은정이 나눠줘서 고마워. 어, 저도 은정이가 나눈 말씀 중에 이 히브리서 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가장 어, 여러분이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다, 저 스스로도 놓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십삼 장 오 절이었어요. 오 절 끝에 음, 그 첫 번째 돈을 사랑하지 말라. 이것도 물론 저도 해당되지만 끝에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이 말씀이 어, 아까 하은이가 나눴던 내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니까 누가 내게 감히 손을 대겠느냐 그 말씀도 그렇고 어, 하나님이 결코 어, 내가 지금 상황이 어렵고 조금 내가 원했던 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어, 하나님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가 떠나는 거지 우리가 떠나지만 않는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 그런 분이시라는 거, 이것만 기억하면은 우리는 어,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그걸 뒤돌아보면 평생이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저는 너무 감사한 게 어, 여러분들이 어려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시작한 것이 너무 감사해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어렸을 때부터 조금 음, 세상의 것을 맛을 보기 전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다라는 걸 체험했으면 체험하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어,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길어질 것 같으니까 어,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한 주간 이제 시작하는데 여러분 어, 이 말씀 오늘 나눴던 말씀 하나님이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 꼭 기억하시고 어, 하나님 제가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시지 않으시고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제가 그 하나님을 믿고 하루하루 한 주간을 살아가겠습니다. 음, 그거 가지고 한번 기도를 할까요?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한 주간 제가 떠나지 않고 주님을 기억하면서 말씀대로 살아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고 누가 감히 하나님이 저를 도우시고 저를 보호하시는데 손을 들 수 있겠습니까?
견디어지는 우리 하나님을 살아야 않는 것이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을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힘들고 어려울 때 제가 잠시 주님을 묵상할 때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위로의 말씀도 주시고 기운 돋는 말씀도 주님 허락하여 주십시오.
어,
하나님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음, 은정아,
네.
어, 은정이가 마침 기도 짧게 한 십 초만 할까?
네.
음, 기도합시다.
어, 한, 하나님 오늘 성경, 어, 은혜로운 <laughs> 성경 말씀 읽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한동안 살아가는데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어, 오 절 말씀을 기억하고, 어, 한 주간 잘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아, 뭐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아멘. 어, 기도 너무 잘해줘서 고마워요. 여러분, 한 주간도 우리, 어, 내일도 승리하고 또 저녁에 또 만나서 말씀 읽읍시다. 어, 고생했어요.
네.
음, 수고했어, 시원이도.
음, 고삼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이 재밌습니다.
음, 선우도 수고했다.